아, 떨리겠다.
민아 화이팅!
아, 나이스.
예!
고고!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오, 민아, 민아, 화이팅!
요. 처음부터 롱을 줘? 이거 전략, 작전이었나? 오, 잘 미는데?
나이스!
야, 아름전, 아름전, 아름전! 이거야! 아름전 한번 들어, 들어오면은 무조건 먹거든. 나이스 클리어. 어, 나이스 비. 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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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롱 잘 받는다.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어, 좋은데? 출발? 맞다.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아, 안 보여, 안 보여. 왜 이렇게 사람 왜 이렇게 많이 지나가?
야, 둘 다 잘한다! 생각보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박핑이다.
그렇지!
아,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어우, 롱 많이 준다.
나이스!
나이스! 어, 딱 들어왔어.
괜찮아, 다 따라갔어.
이거 충분히 이길 수 있다. 왜냐면은 우리가 다리가 빨라.
그렇지. 인, 오케이. 아웃, 아웃.
나이스!
오케이.
야, 민아 누나 이제 아웃도 골라내고 잘해!
역시 왕초신 경기지.
야, 야, 롱 많이 주고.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잘 때린다. 오늘 걸리지도 않고 실수도 안 하고. 야, 잘하는데?
민아 잘하는데요?
아, 무대 체질이야. 어? 야.
오케이.
아, 미나전 있어, 미나전!
오, 대회 체질이야, 대회 체질.
야. 아니, 실전파네.
그러니까.
야. 나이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됐어, 잘한다.
와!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아,
안겨. 안겨.
정신 차려, 박수야!
왜 이렇게 잘해?
화이팅!
오, 좋아, 좋아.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오! 야, 시그니처 뒤집게 나왔다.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야. 와! 나이스. 서브도 좋고 오늘 왜 이래?
어, 너무 잘해.
아, 진짜 왜 이렇게 좋아? 실수도 안 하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줄 건 주고. 딸 때 따. 딸 때 따면 돼. 아, 나 너무 많이 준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람전! 이야, 바로 달려와. 라켓 들고. 잘하는데? 나이스! 오늘 평소에 말한 것들을 오늘 다 잘하고 있어. 와!
좋아, 좋아.
Nice, nice, nice!
끝까지, 끝까지!
잘하고 있어요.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롱서브 진짜 많이 준다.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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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렇지.
나이스! 어디서 배웠어? 이야! 나이스! 와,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아, 스매시 왜 이렇게 잘해?
스카이 붙어야겠다, 야.
아, 미치겠네.
나이스, 나이스.
아, 클리어 좋고.
오, 왔다, 왔다.
오케이.
나이스!
야! Nice!
미나름 화이팅!
Nice, nice!
이름도 미나름이야. 딱.
미나름, 와, 미나름, 미나름.
화이팅!
나이스!
아웃.
아웃이야?
아웃이라고 재훈아. 아, 매너 좋다, 좋다. 절대 안 그럴 거라고 그랬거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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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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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와! 왜 이렇게 잘해? 민아 나 날라다니는데? 야.
얘들 점심만 먹어야 되나?
아, 그니까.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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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또 저 클립 기네. 치고 바로 준비해야겠다.
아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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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천천히, 천천히.
아름나 지금 좋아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점수 관리해야 된다.
몇 대 몇이야? 안 보여?
십칠 대 십일. 근데 이거 풀리그여서 점수 계속 따면서 해야 될 텐데.
좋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넘어갔어, 넘어갔어. 아니야, 투터치, 투터치, 투터치.
투터치. Nice!
자, 가자, 가자.
Nice push! Nice!
오케이, 오케이.
Nice!
오케이.
Nice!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계속 저기 자리 바꿔서 하는 거야.
그렇지.
나이스! 잘 왔다, 잘 왔다, 잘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나이스! 그렇지! 와! 정상이야! 와!
어, 아름존, 아름존.
야,
확실하구만.
야, 제대로 공식대로 하네. 야, 레슨인 줄 알았다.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어, 잘 밀었다.
어, 로테 잘 도는데? 좋은데?
라켓, 아름, 민아 누나 앞에서 라켓 잘 들어.
아, 잘, 도, 잘 들고 준비를 하고 있네. 그렇지!
재현아, 길게 넘겨야 돼.
야, 왜 이렇게 잘하냐?
스마일! 스마일!
괜찮아, 괜찮아. 하나 줘, 하나 줘. 괜찮아, 괜찮아.
긴장하지 말고.
어, 청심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청심환 효과 좋네. 아, 나이스. 좋다. 잘 밀었다. 그렇지. 와. 와! 와! 아니, 체육관에서보다 더 잘해.
나이스! 아, 아름다 잘 들어왔고.
어, in, in. Nice.
야, 나이스, 나이스.
매치, 매치?
와, 매치.
매치, 매치.
와.
매치.
나이스! 나이스!
미나가 사인해요, 사인! 미나가 사인!